우린 너무 쉽게 포기했는지 몰라. 민감한 피부는 잘 유지하는 게 최선이라고. 병원에 갈 정도는 아니라고. 나빠진 공기는 피하면 된다고. 이 피부의 불편함은 어쩔 수 없는 거라고. 하지만 과연 그럴까? 어딘가엔 분명 더 검증된 성분이 있었고, 더 힘을 주는 기술이 있었고, 더 인정받는 케어가 있었지. 우리는 더 빨리 만났어야 했는지 몰라. 이미 많은 분들이 전국 3,450개의 병의원과 뷰티 스토어에서 그 놀라움을 체험하고 있습니다.
MEDI becomes beauty. AESTURA.